어쩌다 우연히 들렸는데 땡잡았네요. 논산 탑정호수변 생태공원 유채밭.
우와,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포토존.
이런 게 있는지 몰랐네.
와, 저쪽으로 이렇게 쭉 갔다 오자. 아, 여기 사진 찍을까?
잘 해놨다, 근데.
응.
사실 많은 분들이 논산 탑정호를 출렁다리 하나만 보고 찾아왔다가 바로 그 옆에 펼쳐진 드넓은 유채밭의 아름다움에 발길을 멈추고 감탄하곤 합니다. 출렁다리가 주는 짜릿함과는 전혀 다른 부드럽고 낭만적인 매력으로 탑정호 여행의 만족도를 몇 배는 더 높여주는 숨겨진 보석 같은 곳이죠. 정확히는 탑정호수변 생태공원 내에 계절별로 조성되는 테마 꽃밭 중 하나입니다. 특히 봄 시즌의 주인공인 유채꽃밭은 그 규모와 아름다움 덕분에 사실상 독립된 관광 명소처럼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발에 끝없이 펼쳐진 선명한 노란색 유채꽃, 그 너머로 보이는 시원한 파란색 탑정호, 그리고 저 멀리 배경이 되어주는 웅장한 하얀색 출렁다리. 이 세 가지 색의 조합은 마치 잘 계산된 그림처럼 완벽한 구조를 이룹니다. 어떻게 사진을 찍어도 실패하기 어려운 자연이 만들어준 최고의 스튜디오인 셈입니다. 단순히 꽃이 좀 피어있네 수준이 아닙니다. 드넓은 공터가 온통 노란색으로 뒤덮여 바람이 불 때마다 노란 물결이 일렁이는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이 압도적인 풍경 속에 있으면 누구나 감상에 젖게 됩니다. 얼굴 가까이에 노란 유채꽃이 가득하면 이 꽃들이 자연적인 반사판 역할을 해줍니다. 얼굴을 화사하고 생기 있게 만들어주어 사진이 훨씬 예쁘게 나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곳을 찾았던 사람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에스엔에스나 여행 후기를 보면 비슷한 감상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출렁다리 보러 왔다가 프사 백장 건지고 합니다. 여기 완전 인생샷 제조기예요. 노란 꽃밭에 파란 하늘, 그냥 막 찍어도 화보네요. 남편이 여기서 찍어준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배경이 다 했어요. 솔직히 출렁다리만 생각하고 왔는데 옆에 이런 곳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완전 횡재한 기분. 다리 건너고 그냥 가려다가 사람들 가는 쪽으로 따라와 봤는데 안 왔으면 평생 후회할 뻔했어요. 아이들이 꽃밭 사이길로 뛰어다니는데 너무 사랑스러웠어요. 여자친구가 정말 좋아하네요. 꽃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여긴 정말 역대급입니다. 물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진 찍기 힘들다거나 일 년 내내 볼 수 없어 아쉽다는 반응도 있지만 대부분은 예상치 못한 아름다움에 대한 찬사가 주를 이룹니다. 시야를 가득 채우는 노란색 꽃의 향연은 그 자체로 일상에서 벗어난 특별한 경험과 감동을 줍니다. 출렁다리의 아찔함과 긴장감을 경험한 직후에 만나는 부드럽고 낭만적인 꽃 같은 감정의 대비 효과를 극대화하여 더 큰 감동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여기는 완전 유채꽃 밭이고 저기는 뭔가 조형물들이.
참고하실 점은 유채꽃은 보통 사월 중순에서 오월 중순까지 절정을 이룬 봄의 전령사입니다. 이후에는 아쉽게도 그 노란 물결을 보기 어려운 시기입니다. 대신 공원에서는 여름을 맞아 다른 종류의 아름다운 꽃들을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하나, 둘.
<laughs> 와, 여기 진짜 의외의 장소야, 그치?
음.
논산시 잘하고 있어요?
아, 유채꽃밭 아주 좋아요.
어, 예쁘네.
아, 아주 만족도가 좋네요.
약간 제주도 같은 느낌.
예, 지금 원래 우리 목적지가 예, 백제 군사 박물관이었는데 지금 계속 멀어지고 있어요. 못 갈 것 같아. 예, 두 시에서 두 시 반 사이가 심사이기 때문에, 심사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근데 그거는 항상 그 자리에 있잖아요.
예. 아, 그리고 저 옛날에 갔었고 큰 재미도 없어요.
응.
근데 그냥 갈 데 없으니까 가는 거예요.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제 문화재 전공이라 아는 게 없어. 그런 거밖에. 아니면 문화재 가야 되는, 쌍계사 이런 데 가야 되는데, 쌍계사라고 여기 또 논산 절 있는데 하는데 거기도 멀어.
쌍계사는 또 뭐야?
못 가.
응. 여기 국내에서도 계속 코스모스가 피어있다?
음.
키가 작아서 얘네들이 아래 숨어있어. 보이지?
음.
와.
중간중간 이렇게 들어가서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내가 들어가 볼게.
응.
더 들어가?
아니, 그, 그렇게 들어갈 필요는 없고, 그렇게 많이 들어갈 필요는 없고요.
응. 이렇게 찍으면 되겠네.
이거는 세워서, 오, 오. 왔다. 가스.
어, 종소리가 많이 나서 그런지 꼭 나와.
허리다, 허리다. 오, 엄청 잘 잡혔어. 횡단.
당신 그런 거 재밌지 마. 이런 거 재미가 없어. 당신이 재밌어하니까 재밌는 거야. 아, 왜 나무 이렇게 귀여운데, 나비. 빠라빠빠. 빠라빠빠.
아, 여기
빠라빠빠.
나비가 너무 많아. 이렇게 나갈까?
왜? 그만, 그만 볼 거야?
어.
그거 안 보고?
내가
됐어?
와. 서울에선 갈 수 있어?
이런 거 구리에도 있어.
아, 그래?
자전거 타고 가다 보면.
어머.
수고했어, 오늘도. 이게 앉아야 돼. 수고했어.
응. 오늘 날씨도 되게 사진 잘 나오는 날씨. 이게 너무 쨍하면 역광 때문에 까맣게
응. 음.
쬐면 하고 나면. 음,